왜 밤 열 시 반에 어저께 나한테 전화를 했겠어요?
어.
자극적이고 섹시하고 노랗고 아 뭔가 이거 은밀한 아 그런 얘기를 좀 해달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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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또 이러면 내가 너무 저질러 보일까 봐.
예.
왜냐면 지금 제가 손석희 지금 잡기 직전인데 김건희의 범죄의 네. 첫 단추야.
새강자라는 인물이 김건희 범죄의 시작점. 두 사람은 개인적으로도 밀접한 관계다. 왜 건진 법사가 김건희의 개인 휴대폰을 갖고 있었느냐?
어.
그 휴대폰에 뭔가가 있는 겁니다.
아, 약점.
휴대전화를 까봤더니 거기에 오백여 건의 문자 메시지가 있다.
어, 뭐야? 어.
아주 밀도가 높은 관계다. 문자를 본 기자들이 있어요.
오, 있어?
굉장히 세다. 특검 쪽에서 문자를 본 사람들 중에서 아, 이 윤석열 이 빙신아 라는 식의 감탄사가 나온 분이 있었다.
와.
저는 다른 기자에게 뭘 들었냐면 텍스트도 있겠지만 이모티콘도 있을까?
아니 내가 가서 오 분만 얘기 좀 하고 올게. 아니 이거 나도 좀 사태 파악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. 보도는 나오는데 이거 뭐 물어볼 길이 있어야지 이거.
어.
어? 아니 내가 나 진짜 사랑했잖아.
그리고 제 생각에는 예. 문자 메시지 정도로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.
아, 뭐가 더 있어?
녹음 파일. 건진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큰 무기였죠.
아.